아를레키노 출시 가능성에 대해 현재 우인단 내 출시 캐릭터와 미출시 캐릭터를 살펴보면 출시한 캐릭터는 타르탈리아, 스카라무슈, 미출시는 시뇨라. 미출시가 아니라 사망으로 <laughs> 표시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발자취에 나온 캐릭터들이 전부 출시 캐릭터라고 하면 풀치넬라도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사람들이 추측을 많이 하죠. 이 친구. 실제로 지금 발자취에 나오는 캐릭터들은 다 하나같이 등장을 했습니다. 린이랑 리네까지는 계속 나왔어요. 타르탈리아, 스카라무슈, 풀치넬라의 공통점을 보면 우인단의 모티브가 되는 코메디아 델라르테의 등장인물 중 하인이라는 잔니역의 캐릭터라는 건데, 잔니역들 위주로 출시를 계획하는 걸로 보이긴 하는데 코메디아 델라르테에서 남은 잔니역의 캐릭터 두 개가 아를레키노와 페드롤리노다. 잔니역 캐릭터들 위주로 출시를 계획한다면 아를레키노까지는 나올 것 같다. 현재 나온 캐릭터들이 남캐란 말이에요. 타르탈리아랑 스카라무슈 이렇게 나왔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친구들이 인기가 되게 많아요. 타르탈리아도 그렇고 스카라무슈도 그렇고 우인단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인기가 있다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 중 하나가 시뇨라도 캐릭터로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많았는데 그 기대에 무색하게 시뇨라를 죽여버렸잖아요. 라이덴이 베버려가지고 한 줌의 재로 변하게 돼버렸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피티에스디가 더 있는 것 같긴 해요. 역캐가 안 나오고 계속 역캐가 나올만 하면 남캐가 나오고 역캐는 죽어버렸고, 그러니까 다음에도 좀 뭔가 불안하다라는 의견들이 좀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항상 우인단 출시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굳이 악역인 친구들을 세탁을 하고 내야 되냐, 굳이 세탁을 하지 않더라도 악역 그 자체로 나와도 캐릭터가 되게 매력적인데 왜 굳이 세탁을 해야 되느냐라는 의견들이 좀 있어요. 도토레 같은 경우도 그래서 나오면 좋겠고, 아를레키노가 만약에 세탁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좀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그거를 좀 아셔야 되는 게 저도 그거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거든요. 굳이 캐릭터를 내기 위해서 악역인 친구들을 세탁을 해야 되느냐는 저도 의문점이 좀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플레이어블 캐릭터라는 그런 친구들 자체가 애초에 여행자랑 친분을 가지면서 여행자랑 같이 여행을 떠난다라는 설정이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행자의 플레이어블 캐릭터들 대사를 보잖아요. 그럼 여행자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행자와 굉장히 친분이 있는 듯한 얘기를 보여주거든요. 심지어 타르탈리아도 여행자랑 굉장히 친밀한 듯 얘기를 하는 모습이 나와요. 심지어 뭐 선계도 초대하고 이러니까. 그럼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방랑자는 여행자랑 그렇게 친하지 않은 것 같아 보이는데요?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어요.
중간장을 해보고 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방랑자가 여행자한테 비협조적으로 보일 수는 있어도 그래도 여행자랑 어떻게 마음이 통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여행자가 실제로 방랑자한테 도움을 줬기 때문에, 그래서 여행자한테 방랑자가 도움을 준다고 거의 약속한 상태기도 하고요. 여행자랑 방랑자는 서로의 이해관계를 통한 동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악역 세탁이 굳이 필요한가라고 물어보면 현재 스탠스가 이렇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세탁을 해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제 의견이긴 한데, 물론 지금까지는 그랬는데 앞으로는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는 이 예외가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노선을 조금 벗어나기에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지금 아를레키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도토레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어블로 나오면 조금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아 보이긴 해요. 왜냐면 이 친구가 지금까지 벌인 행적 자체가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악행을 많이 저질러 온 캐릭터이기 때문에 플레이어블로 나올 거면 이전 행적들이 아예 사라지고 <laughs> 나와야 되는 그런 수준이 아닐까 싶어요. 인신매매에다가 인체 실험에 아동학대, 뭐 아동유괴, 이런 말도 안 되는 악행들을 저지른 캐릭터이기 때문에 악역으로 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플레이어블로 나오면 문제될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보여서, 그래서 유일하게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도토레가 조각을 삭제했는데 무슨 조각이 하나가 살아있었고 그 조각은 뭔가 기억을 잃어버려서 굉장히 순수하고 착한 조각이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행자랑 친해져서 갱생을 했다 이러면은 뭔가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솔직히 여러분이 듣기에도 너무 억지 같잖아요. <laughs> 이런 면에서 보면은 가능성이 희박해 보이긴 하죠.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친구들은 플레이어블로 나오기보다는 정말 악역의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하고 죽어가는 모습이 저는 스토리적인 면에서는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도토레 같은 경우도 그렇고 카피타노 같은 경우도 좀 나왔으면 좋긴 하겠지만 이런 캐릭터들은 멋있게 쓰러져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하나만으로도 그 캐릭터의 존재 가치는 확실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히려 저는 좀 더 그런 쪽으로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해요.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플레이어블로 쓰고 싶다라는 생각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야기가 나오는 것 중 하나가 아를레키노 정도면 플레이어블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아를레키노가 되게 애매해요. 행적이 그렇게까지 밝혀지진 않았는데 일단 아를레키노가 확실하게 관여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지만 티바트 각국의 고아원을 지워서 고아를 모은 다음에 고아로 스파이 역할을 시킨 그런 장본인이란 말이죠. 스카라부슈의 언급에 따르면 위선자다라는 이런 언급도 있었고요. 아를레키노의 본 모습을 아는 사람은 모두 다 제거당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얘도 정상적이진 않거든요. 반대로 얘기하면 역설적으로 뒤집을 수 있는 그게 있어요. 얘가 아를레키노가 아니면 돼요. 아를레키노 역할을 하던 어떤 다른 인물이면 돼. 가능할 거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이 친구가 고아를 모은 게 실제로 좋은 마음으로 모았는데 쓰이는 걸 몰랐다던가. 근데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저도 나왔으면 좋긴 하겠는데 지금까지의 법칙을 넘어서면서 이 친구가 악역인데도 불구하고 신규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나올 것인가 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직까지 모르겠다는 거죠. 그리고 신규 캐릭터로 나온다고 치면 어느 정도의 세탁은 그래도 들어가지 않을까. 한계라는 시스템, 그리고 여행자와 대화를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여행자와의 친밀감은 그래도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죠. 결국 그거죠. 순위가 <laughs> 우인단 중에서도 사 위가 가장 유력해진 상황이거든요. 비중을 보면 십 위는 아닌 것 같고 남은 한 자리가 사 위인 것 같은데, 얘가 만약에 우인단 사 위라고 한다면 등급이 굉장히 높단 말이죠. 근데 우인단 사 위인데 지금까지 말한 가정을 한다고 친다면 사 위가 굉장히 무색해지는 결과가 돼버린단 말이죠. 타르탈리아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굉장히 의아해하는 캐릭터 중 하나예요. 타르탈리아가 세탁이 된 듯 만 듯한 캐릭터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자랑 친분을 가지게 된 계기도 되게 웃겨요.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아쉬워하는 게 타르탈리아라거나 스카라무슈라거나 이 친구들이 어떻게든 세탁이 들어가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게 좀 많죠. 이게 세탁 과정에 있어서 뭔가 두 캐릭터가 되게 애매하게 됐거든요. 특히나 타르탈리아 같은 경우가 더 애매해서 스카라무슈는 세계수에 삭제됐다고 쳐도. 그래서 만약에 타르탈리아의 경우처럼 생각을 한다면 아를레키노도 그런 식으로 충분히 출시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매출을 생각한다면 나올 것 같고요. 아를레키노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역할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현재 폰타인 메인 빌런이 푸리나를 넘어서 아를레키노가 등장을 해가지고 얘가 아마 폰타인 메인 빌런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친구가 폰타인에서만 등장하는 게 아니라 추후에도 등장할 수가 있어요. 나타를 넘어서 스네즈나야까지 이야기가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해요. 그래도 우인단 중에서는 좀 높지 않나 싶기도 하고.